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윈도우 킬이라는 게임인데 말 그대로 이거 화면 내에서 좀 뭐라 해야 되지? 옛날에 화면 부수기 같은 게임? 약간 그런 류 게임인데 한번 해봅시다. 탄막 슈팅 게임이에요, 결국엔. 해봅시다. 이게 잠깐 해봤는데 좀 빡세더라고 이게 생각보다. 이게 또 그렇게 여기 안 쳐주면은 화면이 안 늘어나서 계속 터져야 돼 그냥. 내가 아니면 얘네가 강제로 끌고 가기 때문에 내가 나를 아야야 이거 위에는 체력바입니다. 이거 이 9대 10대 있는 거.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좀 쳐줘야 된다. 근데 이거 아니 먹어야 되는구나 이거를. 오, 아야 화면이 너무 작아. <laughs> 화면이 너무 안 보여. 됐다 됐다. 이거 무기 업그레이드는 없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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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화면 너무 작다. 화면 너무 작다. 무기 업그레이드 시켜줘. 한 100개 먹어야 되나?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안 되지? 어이, 이게 화면도 신경 써야 되고 그 옆에 날아온 애들도 신경 써야 되니까 너무 거슬려. 생각 너무 많아. 생각할게. 제발 제발. 그렇지. 아니 이거 뭐야, 업그레이드가 없나 이 게임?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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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렇게. 야, 이거 아 multi-shot 그리고 공격 속도까지. 됐다 됐다. 능력은 뭐야? 오 씨, 이런 거 좋은데? 일단 이건 당장 없으니까. 됐다 됐다. 이게 multi-shot. 이게 내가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야, 쟤 뭐야, 쟤, 야, 화면 끌고 가지마, 화면 끌고 가지마. 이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화면을 내가 열어놔야 되는구나, 이거를. 상점을. 이게 아니면 안 되나봐요, 이렇게. 재화, 오케이, 재화하고 돌아가. 톡톡톡. 아, 뭔가 빡 센 거 없나? 진짜 엄청 막 미친듯이 좋은 거 없나? 초반에 그런 건 안 나오겠지만. 어우, 야. 화면이 넓어지긴 하는데 약간 일정 이상 안 커지는 느낌이야. 더 커져, 더 커져, 더 커지라고. 저 밑에 거 먹어야 되는데. 아, 시야에 가려서 못 먹는 것도 있으니까 좀 짜증난다. 야야, 씨, 화면, 화면, 화면. 자, 한번 템 공격속도 늘리고. 아이고, 근데 <laughs> 뭐야, 뭐야, 저거. 저 뭐야, 저 오른쪽 뭐야, 저거. 아, 아니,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 뭐야, 저거. 오른쪽 맞구나. 아, 이거 보스 같은 거구나. 아, 어, 어, 아이, 겨우겨우 왔구만. 텔레포트 하면 어떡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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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졸로 가, 일단 졸로 가야 돼, 졸로 가야 돼. 뭐가 됐든 제가 날 괴롭히니까 쟤를 잡으러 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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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아야야. 때리고, 때리고. 아이고, 야, 이거 왜 이렇게 신경 쓸 게 너무 많다.
아, 이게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니? 아, 야, 야. 와, 이거 진짜 미지의 적을 만나는 게. 잠깐만, 템 좀 사자. 최대 체력 늘리고. 아니, 벽 타격 하고 싶은데? 한 개만 더 사면 되잖아. 한 개만 더 얻고 벽 타격 사. 됐다. 가자. 이러면 좀 더 강하게 밀리나? 오, 오케이. 오, 뭐 이게 그거다. 이러면 이제 이거죠. 이거. 포효. 뭐가 좋을까? 시야가 넓힐까? 시야를 넓히자. 아, 이게 하나 늘어난 거야, 이렇게? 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디서 온다 같은 걸 볼 수 있구나, 이러면. 오, 오, 되게 신기하다, 게임이. 일단 지금 벽이 엄청 넓어져가지고 좋다. 아까 벽 타격 먹은 게 좀 벽을 좀 잘 밀어내는 것 같아요. 야, 끌고 가지마, 끌고 가지마. 자, 좀만 사자. 아, 이거 더 좋은 거 없나? 속도, 스플래시 데미지, 속도, 탄속이겠죠, 아마. 치유 한번 해주고, 됐다. 야, 근데 데미지가 좀 약한 것 같은데? 야, 끌고 가지마, 끌고 가지마. 야, 어디까지 끌고 가, 저거. 와, 진짜. 어떻게 보면 이 게임이 가장 화면을 많이 쓰는 게임 아닐까? 아, 근데 저 시야가 의미가 없어, 지금. 시야 괜히 산 것 같은데? 너 시야가 1하니, 너 지금? 시야야? 내가 너무 밑으로 가서 그런, 위로 올라가서 그런가? 밑에 내려가서 좀 시야를 확인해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오. 오케이, 노. 가지고 돈 많이 모았다. 좀 더 업그레이드 합시다. Multi-shot. 아, 스플 데미지. 이게 확실히 레벨업을 할수록, 무기 성능을 업그레이드 할수록 조금 많이 비싸지네, 템들이. 아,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아야. 차차차차차차차. 밑에 뚫어, 밑에 뚫어, 밑에 뚫어. 뚫고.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왜 마지가 커지니, 너? 오. <gasps> 엄청 큰 거. 야, 저기 나, 야, 저 뭐야? 야, 어디까지가 어디, 야, 화면 밖으로 나가는데, 쟤? 왜, 야, 이거 무슨, 자, 자, 좀만 사자. 그냥 늘리고. 아야, 됐다. 야, 이거, 아야, 아야, 아야. 뭐가 본체지? 얘가 본체인가? 니가 맞아라, 그러면. 널려주고. 오오오. 야, 뭔가 징그러, 저거. 오케이, 잡아내고. 자, 이거 좀 넓히고. 아, 이거 뒤에도 쏘는 거 하나 있으면 안 되나? 근데 뒤로 쏘는 거? 그래야 좀 바로 화면 넓힐 수 있게.
아자라 아저씨. 오, 야, 저것도 뭐야? 뭐 레이저를 쏴. 하나 분해됐는데, 분해된 게 문제가 아닌데, 분해되면 안 좋은 것 같은데? 분해되면 오히려 더, 오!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 나와, 두 마리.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아야야. 이거 먹어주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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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렇지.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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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탭 눌러서 포효로 한번 사보자. 포효가 뭔지 모르겠지만, 우클, 아! 오! 약간 폭탄 같은 느낌으로 단숨에 이제 벽을 넓힐 수 있네. 아, 이게 적이랑 아군이랑 아니, 적이랑 그 먹을 거랑 구분이 안 돼. 포효는 무조건 저기 꽉 차야 할 수 있구나. 자, 템 좀 사자. 스플 데미지, 빙결, 슬로우 같은 거겠지? 스플 데미지. 오케이, 됐다. 그치, 빙결 좋아, 빙결 좋아, 빙결 좋아. 포효 한번 써주고. 너무 방금 맵이 좁았으니까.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와! 화면 너무 작은데? 화면 키워, 화면 키워, 화면 키워, 화면 키워야 돼. 저것도 뭐야, 슬라임 더스트, 슬라임 스트? 포효 한번 써주고. 얘네 다 잡아주고. 됐다, 됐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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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우와. 자, 잠깐, 업그레이드 좀 해. 속도, 벽타격, 빙결, 최대 체력. 방금 3개 체력, 3개 따다닥 있었는데. <clears throat> 아야야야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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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구분이 안 돼, 구분이 안 돼. 오, 분해됐다, 분해됐다. 슬라이머로 분해됐어. 우클릭해서 넓혀주고. 잠깐, 잠깐, 잠깐. <clears throat> 와, 야. 되게 복잡하다, 게임이. 잡아주고, 잡아주고. 제발, 제발, 제발. 하나 죽어, 죽어, 죽어. 하나 정도 죽을만 하잖아. 하나 정도 죽을만 하잖아. 아야야야. 하나 잡았나? 아니네. 아, 야, 이거 어디까지 줄어드는 거야? 아야야야야야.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잡았고, 하나 잡았고. 이건 앞으로 두 번만 더 하면 돼. 오케이. 아야. 오, 야. 아, 야, 뭘 맞는, 아, 저 독 밟아서 그렇구나. 아, 너희 다 나가, 나가, 나가. 너도 나가, 나가. 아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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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잡아주고, 잡아주고. 너도 잡아, 너도 잡아. 잡아버려, 잡아버려, 그냥. 늘려주고. 아, 체력이 없다. 속도, 치유, <clears throat> 빈결. 오케이. 이것도 뭐야, 이건. 야, 확 줄어들어, 무슨. 넓혀, 넓혀, 넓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넓혀서 도망가. 됐다. 넓히고 도망가고. <laughs> 쫓아오는 거 무식해. <clears throat> 어떻게든 할 수 있지 않을까? 야, 뭘 뱉는 거야. 빨리, 빨리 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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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보유 한번 하고. 아야, 아우, 독댐. 이 네모는 뭐지? 오, 야, 뭐야. 야, 보스가 왜 중첩으로 나와? 나 덜 잡았는데 보스 아직? 잠깐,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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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야, 야, 쪼이지 마, 쪼이지 마, 쪼이지 마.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고, 먹고, 먹고. 잠깐, 잠깐, 잠깐. 드레인, 드레인. 드레인 뭐지? 드레인 효과는 뭘까? 요거, 너 갖고 있을래? 여기를 클릭하라고? 여기를 클릭하라고? 이거 뭐야? 제발. 야, 이거 넓히고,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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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와, 이거 저런 기믹이 있어? 드레인, 그냥 가 있으면은 피 차나? 아야야야. 여기를 클릭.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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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오케이. 와. 드레인 들어가, 드레인 들어가. 우와. 아, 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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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마. 와. 됐다, 됐다. 딜타임이다, 딜타임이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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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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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할 게 없네. 요거 업그레이드. Multi-shot. 아, 오, 공속 3개. 속도. 됐다, 됐다, 됐다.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아파. 저 드레인 효과가 뭐야, 근데? 야, 드레인아, 넌 효과가 뭐니? 적을 빨아들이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이게 뭘 하는 걸까? 아야. 드레인의 효과를 모르겠어. 일단 확실한 건 시야는 솔직히 쓸모없다 생각해. 저 뭔가 당장 안 써. 써도 뭔가 내가 약간 그건가? 잘 활용 못하는 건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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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공속도, 공속도, 벽 타격, 벽 타격. 됐다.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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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뭐 방금 뭐 날라왔는데? 너 뭐야, 뭐야, 너 뭐야? 아, 피 3 남았다, 피 3 남았다. 제발, 제발, 제발. 회복 없나, 회복 없나? 스플래시. 관통, 관통. 그래, 관통 같은 거 나와야지. 처음부터 나왔어야지. 넓혀, 넓혀주고, 넓혀주고. 그래, 관통은 신이야, 관통은 신이야. 화면 엄청 넓어진다. 벽 타격이 좋, 이야, 또 나왔다, 쟤. 아, 씨. 아, 너무 어렵다.
한 번 더 해봅시다. 가자. 야, 너무 어려운데? 신경 쓸 게 너무 많아. 그냥 일반 약간 그 뱀서류 같은 게임보다 신경 쓸 게 좀 더 많은 것 같아. 그리고 되게 이 윈도우 이 창 자체를 되게 활용 잘한 느낌? 재밌다, 재밌다. 이젠 좀 더 그 빨리 알았으니까 그 이거 사는 거를 빨리 사볼까? 그냥 스플 데미지 빨리 사자. 그냥 돈 모아서. 아까 얼마짜리였냐? 52원. 52원이니까 지금 바로 사주고 splash damage. Splash에 관통 하나 딱 얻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관통이 너무 늦게 나왔어. 원래 이런 류 게임은 관통이 최고란 말이지. 돈 모아서 벽 타격 하나 사주고 해주면서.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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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벽 타격. 그 다음에 52원 모아서 재화. 잘하고 있다. 진짜 아까 그 표정 달린 애의 창 닫는 게 되게 신기했어. 창을 닫아야 된다는 게 <laughs> 어쩐지 약간 좀 중간에 나오더라 걔가 갑자기. 그렇게 뭐 빨리 나올 만한 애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난 그게. 자, 이제 슬슬 보스가 나오지 않을까? 오, 나왔다. 진짜 나왔네. 땅땅땅땅땅땅. 뒤에 놈 잡아주고 땅땅땅땅땅땅 레이저 피하고. 어디 갔어? 저쪽이다. 가자 가자 가자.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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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땅땅땅땅땅땅. 잠깐 잠깐 잠깐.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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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됐다. 아야야야. 탄속이 좀 좋은 것 같아. 야, 이거 넓혀 넓혀 넓혀. 아니, 너무 순간적으로 뇌가 막 굳어. 이게 도망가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좀 틀에 박힌 공격 바뀌게 돼버려가지고 막 맞아버렸네. 뚫고 도망가면 된다는 생각을 순간 못했어. 좀 죽어라. 그렇지. 먹어주고. 이거는 <clears throat> 포효가 나은 것 같아. 드레인이랑 시야는 솔직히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나중에 가야 좋을 것 같아.
속도, 최대 체력. 속도가 이동 속도가 아니긴 한데 관통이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넓혀주고. 우와, 야, 뭐 이렇게 많아? 한두 마리인 줄 알았는데 엄청 많았네. 뭔가 뭉쳐서 장점인 것도 있고, 벌어져서 장점인 것도 있긴 하고. 풀 재화. 스플래시, 스플래시. <clears throat> 이럴 땐 좀 뭉쳐있는 게 좋네, 스플래시 쓸 때는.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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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벽 넓혀, 벽 넓혀. 아야, 오야. 헷갈려, 헷갈려. 또 이제 보스 나올 것 같은데, 슬슬? 이쯤 되면은? 야, 동그란 게 너무 이상하게 움직여. 그치, 그치, 그치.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눈 달리 나왔다. 잠깐, 잠깐, 잠깐. 플래시. 또, 빙결. 공격속도. 아, 공격속도 당장 못 사네. 아야야야야야야. 오야. 너무 아픈데? 얘네 잡아주고. 야야야, 피하고. 뒷놈부터 잡아, 뒷놈부터. 아, 넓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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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혀. 아, 으아. 넓히고. 아니, 잡몹 좀 나오지 마봐, 너 보스 잡을 때. 거슬려. 아, 근데 왜 멀티샷이 안 나오냐, 이번엔? 아까는 멀티샷 많이 나오더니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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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야, 아까보다 더 못하는데? 공속도. 관통, 관통. 그렇지, 관통 나왔다. 관통이다, 이 자식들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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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아야, 야, P3 남았어. P2. 잠깐, 잠깐, 치유가 왜 이렇게 비싸? 아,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clears throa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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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넓히고, 넓히고. 너무 약한데, 지금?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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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치, 그치. 이때 때려, 이때 때려, 이때 때려. 그치, 그치, 그치. 아야, 아야.
둘 다 잡아주고. 또 한 번 더 넓혀주고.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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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다다다다다당. 아이고, 많이 못 넣었다. 야, 잡아주고. 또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일로와, 일로와, 야. 잡으러 가야 돼. 넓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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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혀. 야, 넓혔는데 어디 도망가. 아, 진짜. 야, 잡으러 가는 길이다, 잡으러 가는 길이야. 오, 야, 또 나왔다. 야, 이 보스가 한 번에 여러 번 나와, 한 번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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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갔는데, 갔는데. 넓히고. 와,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야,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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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공속도. Multi-shot, multi-shot 드디어 나왔다. Multi-shot 이제 나오면 어떡해. 야, 일로 도망가, 일로 도망가. 피 1 남았다, 피 1 남았다. 독 맞으면 죽는다. 야, 야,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넓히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여기서 싸워, 여기서 싸워. 치유가. 야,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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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됐다, 됐다, 됐다. 야, 일로 왔어, 일로 왔어, 일로 왔어. 일로 와서 싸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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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이거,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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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망했는데? 절로 밀어내, 절로 밀어내. 그렇지. 밀어내고, 밀어내고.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만 죽여, 너만 죽여. 나 너만 노려. 뭐, 그래, 구석으로 몰고 가, 구석으로 몰고 가. 아야, 아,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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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씨. 아, 어렵다. 자, 오늘 한 게임 윈도우 킬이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